끊임없는 도전, 함께하는 여정 제이십일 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 휠체어 컬링 믹스더블 결승전입니다.
앞에서 투구를 하고요.
네.
휠체어 믹스더블은 하우스 안에서 투구할 수도 있고요.
어, 강원특별자치도 선수들은 어, 십육 강에서는 이제 부전승으로 올라왔고 팔 강에서 대구를 상대로 칠 대 오 승리. 자, 지금 이제 강원의 또 양희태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다부진 모습이죠.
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라인을 지금 쓰고 있고요. 아, 화면에서는 왼쪽 라인이 되겠네요.
네.
네.
자, 아무래도 sweeping이 없는 또 휠체어 컬링 종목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뭐 라인이라던가 그리고 선수들의 이 스톤을 던지는 그런 힘, 이런 것 자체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중요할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 또 주목해봐야 될 부분이 원래 이제 놓여져 있는 자, 포지션 스톤에 대한 부분도 있을 텐데요. 먼저 이 투구를 보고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붉은색 스톤의 선수들이 네.
아, 지금 말씀하신, 에, 세워진 노란 스톤이 지금 포지션 스톤인데요.
네. 인천의 선수, 아, 강원 선수들이 다시 한번 좀 앞쪽에 가드를 한 모습이었어요.
네.
강원, 인천의 박용철 선수의 투구였고요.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다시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강하게 치면서 상대 스톤 두 개가 붙어있는 스톤을 하나를 일단 제거하고요. 깔끔하게 봤는데요.
네. 네.
네, 브러쉬 위치상으로 상대 스톤의 앞에다가 최대한 붙이는, 아니면 그 앞에다 갖다 놓는 그런 드로우 샷을 구사할 것으로 예, 보여집니다.
뭐 결국 쉽게 말하면 일 점을 따겠다라는 말씀으로 봐야겠죠.
그렇죠? 네네. 자, 화면에서는 오른쪽으로 지금, 네, out-turn, 이걸 out-turn이라고 그러죠. 딱 해서 상대 스톤 앞에다가 아니면 가장 가깝게, 예, 지금, 예, 조금 약했습니다.
네. 아, 그러나 조금 짧았네요. 네.
브러쉬 위치를 봤을 때는 조금 아까 브러쉬 위치를 봤을 때 좀 강하게 쳐서 빨간 스톤을 강하게 쳐서 노란 스톤을 아예 제거하는, 예, 그래서 이 점 상을 만들려고 하는 작전이 아닐까 보여지는데요.
아, 그렇군요.
자, 투구 대꾼, 아, 네,
살짝 맞으면서 아, 본인들이 의도했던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네,
인천의 마지막 김연화 선수의 투구가 종료가 됐고, 이렇게 되면 노란 스톤인 강원의 스톤이 일 번 스톤이 되면서 첫 번째 엔드는 선공이었던 강원이 일 점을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요구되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휠체어를 잡아줄 수, 잡아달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도 살짝 투구하면서 살짝 움직이, 움직이지 않았습니까?
네.
그 반동에 의해서 이건 이제 꽉 잡아주느냐 안 잡아주느냐 차이가 있긴 있는데, 이렇다 하더라도 아이피에이 분들에게 그런 것을 뭐 실수를 갖다가 추궁할 수 없는 게 룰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스톤이 이 인천의 뒤쪽 포지션 스톤을 건드리면서 어, 하우스 안쪽에 좀 들어가게 됐고요.
모든 엔드가 끝나고 샷이 각 엔드마다 끝났을 때 저 포지션 스톤도 상대 스톤보다, 상대 가장 가까운 스톤보다 가깝게 있다 그러면 점수로 포함됩니다.
네. 자, 이번엔 인천 김연아 선수의 첫 번째 투구.
네, 화면에 오른쪽 라인을 지금 쓰고 있고요.
네.
자, 잘 숨어서 들어가서 자, 가드 겸 일, 이 번을 만듭니다.
어, 정말 좋은 샷을 보여준 김연아 선수네요.
네. 백가드로 이용하면서 자기 스톤은 일 번으로 갖다 놓는다던가 그러한 작전들이 지금서부터는 이제 들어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뭐 포지션 스톤을 포함한 스톤의 개수입니다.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 자, 인천의 박용철 선수의 투구. 자, 이번에 하우스 안쪽으로 향해요.
어, 하우스 안에 정확하게 어, 들어갔습니다.
네.
어, 버튼 앞에 정확하게 멈췄네요.
어떤 선수들의 이 웨이트 조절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두 번째 엔드 강원특별자치도의 마지막 샷이 진행이 됐습니다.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강원특별자치도.
아,
네, 지금 변화된 부분 없네요.
아, 치긴, 예, 치긴 쳤지만, 네, 치긴 쳤지만 지금 일, 이, 삼가 하우스 상대 노란 스톤보다 하우스 안쪽에 있습니다.
네, 다른 스톤을 건드리지 않고 하우스 안에 무사히 잘 들어온다면, 네,
너, 예, 넓게 잡았기 때문에 김연아 선수 지금까지 컨디션, 지금까지 기량을 봐서는 잘 들어올 거, 아, 이게 안 썼던 라인이라, 지금 이게 안 썼던 라인이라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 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들어오면서 어, 일, 이, 삼, 사 번 스톤을 만들어냈네요.
정확하게, 네. 그렇죠. 노란 스톤보다 다 가깝죠? 네 개가.
네,
네, 이러면 사 점. 큰 점수를 먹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지금 믹스 더블에서는 히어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라는 게 딱 보입니다.
너,
에, 자, 보면은 인천 선수는 좀 어두운 색깔을 입었고요.
네,
강원 선수는 밝은 색을 입었어요. 이렇게 언제나 컬링에서는 대회할 때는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을 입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스톤이 빨간 어두운 색깔이면 옷도 빨간 어두운 색깔로 입고요.
네,
밝은 색깔이면 또 옷도 밝은 색 입게끔 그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자, 자, 여러 수를 좀 보고 있는 또 인천의 모습이었고요. 자, 김지혜 선수의 첫 번째 스톤.
네.
자, 어떤 선택이 또 결과로 만들어질지.
예, 지금 십사 초 이가 나왔는데요.
네, 첫 번째 투구를 준비하고 있고요.
네. 양희태 선수 화면에서 오른쪽 라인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투구를 했습니다. 네. 오른쪽 라인을 사용해서 하우스 안으로 좀 진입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지금 잘 돌고 있죠. 네, 하우스 안으로. 자, 아,
자, 일단 앞쪽에 있었던 인천의 스톤을 좀 뒤로 밀어냈어요.
예, 그쵸.
열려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좀 활용하고자 하는 인천광역시 박용철 선수의 투구입니다.
네. 예, 요, 예, 박용철 선수도 여기도 신중하게 좀 잘 던져야 됩니다.
네.
투구를 했고요.
자, 박용철의 스톤 호그라인을 통과했습니다.
자, 잘 호그라인 통과해서 앞에 빨간 스톤 정확하게 치고, 네, 일단은, 예, 네, 그럼 자기 스톤을 제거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일 번 자리에 위치를 하게 됐네요. 네.
네네. 자, 위치에 따라서 지금 뒤에 노란 스톤에 맞을 확률도 빨간 스톤을 맞는다 하더라도 이 빨간 스톤이 어떻게 맞냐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네, 지금 저렇게, 예, 이렇게요.
그렇죠.
예, 예, 아, 지금은 너무 얇게 맞았어요.
어, 지금은 네, 그러니까요.
김지혜 선수가 인턴의 자신감이 더 있, 있나 봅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네. 이럴 때는 뭐 본인들이 잘하는 샷을 투구합니다.
네.
네네.
자, 그대로 강한 웨이트 속에서 밀어냈거든요.
어? 네. 아, 하지만 예, 나가서 지금 이 점이고요. 삼 점 상은, 아, 예, 정확하게, 네, 빨간색 일 번 스톤을 제거하고요.
네.
지금 이 점을 득점했습니다.
획득을 했습니다. 네.
네네.
자, 방금 말씀하신 이제 숫자 같은 경우는 이제 웨이트와 관련이 있다고 봐야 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저 우리 서클 있지 않습니까?
네.
하우스, 하우스 지름을 했을 때 빨간, 빨간 색깔이 넷, 포, 포 피트, 그 다음에 하얀 여덟, 맨 파란 가장자리가 열둘입니다.
네. 열, 네, 그렇죠.
그러면, 그러면 나, 나눠지면은 넷씩 나눠지지 않습니까?
네.
그걸 또 반반 나누면 그 대충의 숫자가 나오, 나오는 겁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형태도 예민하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조금 더 잘 나가겠죠?
그렇죠.
네.
강원 양희태 선수의 투구. 호그라인을 지났습니다.
정확하게 숨어서, 자, 일 번 스톤을 가려고, 아, 조금 모자랐습니다.
네.
저 빨간 노란 스톤보다는 버튼에 더 가깝게 놓여져야 되고요.
네.
또 상대가 놓여져 있는 스톤을 잘 제거할 수 없게끔 잘 숨겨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약간 세다라는 이야기가 좀 들려왔는데요.
아, 그렇죠. 조금 세다라고 얘기했어요. 아, 지금 여기서 선수가 얘기해 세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점 팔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 사이에도 계속 변합니다.
네.
자, 양희태 선수의 투구. 자, 그만큼 신경 써야 될 게 많은 선수들의 지금 경기입니다. 자, 현재까지는 붉은색 스톤이 안쪽에 일, 이 번 스톤으로 좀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네, 일, 이 번. 하지만 여기서 살짝 툭 치고 안쪽으로 숨나요? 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빨간색 스톤을 본인들의 네, 가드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왜? 그렇죠. 보호가, 예, 보호가 되기 때문에, 예, 네네. 하지만 또 상대는 저 스톤을 이용해서 살짝 건드리면서 방향만 트는 뭐 그런 샷을 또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자, 박용철 선수 투구.
자, 예, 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그냥 어차피 뒤에 있는 내 스톤이 할지라도 상대를 보호해주는 스톤이기 때문에 강하게 해서 제거를 하고요.
아, 그렇죠. 그 위치에 또 정확히 맞아야만 만들어질 수 있는 샷이에요.
그렇죠. 네,
자, 그만큼 양희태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이번 샷입니다.
맞습니다. 또 인터는 또 이 선수가 아주 잘했던 선수인데요.
네, 지금 네.
아, 예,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평소 들어갔던 이쪽 라인에 썼던 그 웨이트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투구를 해야 됩니다.
네. 자, 확실히 많이 자주 썼던 라인보다 좀 반대편으로 스톤을 보냈어요.
그렇죠. 저쪽 라인은 빙질의 상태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모 아니면 도입니다, 진짜.
네. 그렇죠.
네.
그러나 본인의 컨디션을 믿어보겠다라는 김연아 선수의 네.
그렇죠. 감각을 믿고 미는 거죠. 예, 생각. 자, 걸, 아, 아, 예, 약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노란색 스톤에 조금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 아, 짧기도 했고요.
예,
하지만 어, 일 번 스톤은 인천광역시 어, 대표의 네, 스톤이기 때문에요.
네. 일, 예, 일 점, 예, 포지션 스톤이 상대 스톤보다 가깝기 때문에 일자는 일 점 획득합니다.
그렇죠. 네.
이 지나갔죠. 얼음 상태가 좀 무겁다라고 저희가 뭐 무겁다, 가볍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 하는데요.
네. 네.
네, 무겁다 생각하고서 조금 더 강하게 투구를 했습니다.
자, 박용철 선수의 투구.
박용철 선수 뒤로 잘 숨어서 일 번 스톤 앞에다가 툭 치고, 아, 예, 좀 옆면을 맞히는 바람에, 네, 일 번 스톤은 만들지 못했지만은 일단은 노란 스톤이 다 보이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그렇죠.
빨간 스톤이 위험하다고 보고요. 그 스톤을 제거하거나 그 스톤을 사용하지 못하게끔 가드를 하고, 지금은 조금 더 강하게 쳐서, 네, 앞에 상대, 네, 이 번 스톤까지 확실히 제거, 아, 오히려 지금, 예, 빨간 스톤이, 예, 백 가드 역할을, 백 가드 역할을 하면서 일 번 스톤이 됐어요.
상대방의 스톤을 네, 일 번 스톤이 됐거든요. 그러네요.
지금, 안, 네네.
있는 스톤이 안쪽으로 중앙으로 들어가면서 일 점이 만들어질 수 있을 텐데, 자, 강원에게 이 마지막 스톤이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지.
네네네네. 어, 좀 바깥쪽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
어, 원래 맞출 안쪽이, 아,
자, 오히려 그냥 제거가 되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인천광역시가 다섯 번째 엔드도 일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스코어는 육 대 삼 석점으로 벌어지게 됐고요.
자, 일 번 스톤을 만드는, 지금 빨간 스톤을 가드 삼아서 그 뒤로 돌아 숨어 들어가는 come around shot을 노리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첫 번째 김연아 선수가 놨던 그 스톤 뒤쪽으로 좀 놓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지는데
네. 아, 하지만 웨이트가, 네.
마지막에 떨어지면서 결국은 뒤쪽으로 숨지 못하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예, 라인도, 예, 두 개, 바로 직진한, 마, 타격된 빨간 스톤이 직진되면서 상대의 화면에서 보, 화면, 화면에서 보는, 아, 아까 화면에서 보는 시점에서는 약 뭐 한 다섯 시, 네 시 반 부분을 가격하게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아, 이번에 너무 두꺼웠습니다.
그렇죠.
노란 스톤, 앞에 있는 노란 스톤이 안 좋은 거겠죠. 상대가 저 스톤을 이용해서 가드 삼아서 뒤로 숨으려고 하니까 저 스톤을 제거하고 자기 스톤도 깔끔하게, 예, 아주 잘한 스톤입니다.
네. 그렇죠.
예, 네네.
네. 저, 맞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심리적인 요인이 좀 발생을 하죠.
뭐 급박하면 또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요.
네.
네.
자, 김연아 선수가 투구를 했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일, 이 번 스톤을 만들면서
그렇죠. 센터 쪽에다가 집어넣으면서 바로 일, 이 번 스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일, 이 번이 만들어지겠죠.
정확하게 조금 더 안쪽, 네, 예, 일, 이 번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인천의 이번 엔드 마지막 투구가 일, 이 번을 현재까지는 만들어 놓는, 예, 샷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되면 이번 엔드 일 점을 획득할 수 있는 강원인데요.
자, 그러면, 일, 그쵸. 지금은 뭐 인천에서, 저기 강원에서 가져갈 수 있는 점수는 최대 점수가 지금 일 점, 두 개를 없애야지만 이 점이 되는데요. 아, 정확하게 맞고 쓰면서 일 점, 예, 일 점 획득했습니다.
네, 일 번 스톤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라는 의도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강원의 선공, 자, 김지혜 선수의 투구고요.
자, 김지혜 선수도 센터를 먼저 공략합니다.
네.
센터 먼저 하우스 안에 선착해서요. 일 번 버튼 근처에 정확하게, 오, 좋은 위치에 잘 갖다 놨습니다.
어, 자,
를 위해서 저 노란 스톤에다가 최대한 붙이는, 드로우시키는 그런 샷으로 보여집니다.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샷이고요.
네,
어, 지금 스톤은 또 저 스톤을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자, 그런 힘 조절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죠. 어, 근데 회전이 너무 안 떨어져서요. 회전이 너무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살짝 지나쳐 갔고요.
아, 예. 어?
오히려 본인들의 스톤이 티라인 뒤쪽에 위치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지금 오히려 지금 백 가드가 됐어요.
네.
노란 스톤에도 또 하나의 스톤을 바로 붙이나요?
자, 과연 이 생각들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양희태 선수의 투구가 이어졌습니다.
네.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같이 똑같이 노란 스톤에다 붙이는 방법이 있고요.
네.
아니면 앞에다 가드를 해놓은, 어, 웨이트가 조금은 강해 보입니다.
자, 빠르게 좀 지나가면서 마지막에 이제 속도가 줄고 있어요.
네, 예, 빠르게, 예, 붙이려고, 예, 붙이려고 한 것 같아, 예, 붙이려고 한 것 같은데, 뭐, 결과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결, 열려, 예, 다, 다 열려 있고요.
이미 보입니다. 네, 열려 있습니다. 결국 그것을 만들어내는 뭐 웨이트 조절 여러 가지가 지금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웨이트, 라인, 뭐, 정확한,
또 회전도 중요하겠고요.
예, 가격, 자, 조금 더 안쪽, 그렇죠. 예, 정확하게 노란, 예, 노란 스톤만 두 개만, 자,
아, 지금 두 개 스톤이 네, 박용철 선수가 그 길을 완벽하게 좀 본인의 어떤 실력으로 보여줬고요.
네.
자, 이제 양희태 선수의 투구입니다. 여기선 어떤 선택이 좀 이루어질지.
또 상대 스톤을 하나 제거하고요. 상대 빨간 스톤 앞에다 갖다 놓는 그런 샷이, 어, 지금 먼저 일 번 스톤을 먼저 제거하네요.
네.
네, 일 번 스톤을 먼저 제거합니다.
일 번은 확실하게 좀 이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왜냐면 지금 뒤에 있는 빨간 스톤은 언제든지, 어, 지금 이제 마지막 스톤이기 때문에 일, 이 번을 만들어 놓겠다라는 뜻이에요.
네.
지금 일, 이 번을 만들어 놔서 상대로 하여금 실수를 하면 이 점을 따라가고, 예?
나. 자, 그러나 조금은 짧게 들어가면서
안 그러면, 아, 지금, 지금 화면상으로는, 화면상으로는 지금 이 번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스톤 버튼에 가장 가깝게 붙인다면 네.
뭐 일단 일 점은 먹고요. 나머지는 또 재겠, 재겠죠.
자.
예, 일 점은 득점을 하고 재겠지요. 자, 이 샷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상대보다 버튼에 가장 가깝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웨이트 뭐 나쁘지 않고요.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어, 아, 확실히, 확실히, 예, 얼음 상태가 지금 초를 쟀는데 얼음 상태가 확실히 지금 훅훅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센터 라인을 좀 지나서 떨어져요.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결국 일단 강원특별자치도가 이번 엔드에서 스틸은 성공을 했고요.
예, 예, 누가 이길지 모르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칠 엔드까지 진행이 된 상황이었는데 이, 뭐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라는 생각을 양팀 모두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가지, 그렇죠.
네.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김연아 선수의 투구. 자, 첫 번째 투구 시작을 알리는 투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삼 초 이가 나왔습니다.
네.
삼, 똑같은 삼 초 이래도 본인이 투구하는 힘의 차이는 다릅니다.
그, 아, 그렇습니다.
조금 웨이트가 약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이어지는 양희태 선수의 투구.
네.
자, 똑같이 십삼 초 팔이고요. 십삼 초 영팔인데 썼던 라인을 쓰니까 조금 더 많이 내려오죠? 네.
네, 에 대한 부담감도 완벽하게 좀 달라질 거고요.
그렇죠. 네.
자, 일단 박용철 선수의 손에, 어, 스틱에서 스톤이 떠났습니다.
떠나갔습니다. 네. 어, 잘 돌고 있고요. 컬도 뭐 적절하게 돌아, 어, 웨이트가, 웨이트, 웨이트, 웨이트 조금 더 떨어집니다. 조금 더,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자, 여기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네.
아.
자, 일 번 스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 일 번 스톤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만큼 굉장히 좀 중요한 한판 승부고요.
네. 자, 마지막 슛.
반드시 일 번 스톤을 만들어야 하는 인천의 김연아 선수의 스톤이 떠났습니다.
자, 자, 스틱 떠났고요. 자,
자, 김연아 선수의 이 결과 인천이냐 강원이냐가 결정이 됩니다. 인천의 스톤 안쪽으로, 아하, 얇게 맞으면서 강원의 스톤이 일 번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아! 아! 너무 얇았습니다. 너무 얇았어요. 네.
제이십일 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 휠체어 컬링 믹스더블 결승, 인천과 강원, 강원과 인천의 맞대결. 막판에 강원이 역전 뒤집기에 성공을 하면서 디펜딩 챔피언다운 모습, 그리고 두 대회 연속 금메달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